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2020년 12월 13일 금요일입니다. 뉴욕의 3대 지수는 간밤 사상 최고가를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연일 경신하고 있죠. 국내 시장도 현재 2700포인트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런 풍부한 유동성 자금에 의해서 2020년을 마무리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2021년에도 이런 풍부한 유동성 자금은 또다시 시장에 좋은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작에 앞서 한 주간의 장외주식 시세 먼저 말씀드리고 장외주식 10대 뉴스는 이 장외주식 시세표 이후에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장외주식 한 주간의 시세표를 보겠습니다. 바디프렌드 14,500원 전주에 대비 없이 멈춤을 하고 있죠. 임시주총과 합병 이후에 주가는 흔들림 없이 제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수세가 좀 죽었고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다. 새롭게 유입되는 매수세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상태에서 주관사가 선정되고 상장을 발표한다면 충분히 2만원 구간까지 갈 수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야나두 매도가 120만원, 매수가 110만원, 현재가 115만원. 이게 100만원까지 밀렸다가 다시 120만원 언저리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해 실적들이 조만간에 공개되겠죠. 실적에 의해서 이 주식은 또다시 한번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크래프톤 매도가 165만원, 매수가 159만원, 현재가 160만원을 지키고 있는데 크래프톤이 호재와 악재가 동시에 발표가 됐죠. 엘리온이 정식 오픈했습니다. 뭐 대박은 아니지만 안전하게 안착을 했습니다. 카카오 게임즈가 이 엘리온의 흥행을 직접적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 주가를 보시면 알게 될 것입니다. 일단은 흥행의 참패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그러지 않고 중박 이상의 게임으로서 게임 시장에 안전하게 안착을 했고 새로운 유저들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과금 정책도 나름대로 거부 반응 없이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엘리온의 앞으로의 행방에 따라서 크래프톤 주가는 출렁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엘리온의 흥행 여부를 계속 살펴보시고, 반대로 악재는 오너 리스크가 아주 큰 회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오너 가족이 지분을 매각했죠. 1,600억 가까이를 현금화시켰습니다. 또한 회사의 특수 임원들 또한 주식을 매각했습니다. 이 주식을 누가 샀을까요? 중국의 텐센트가 구입했겠죠. 텐센트의 지분과 장병규 의장의 지분은 1% 좁혀졌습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갖고 있는 도덕적 문제는 계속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근로기준법 위반이라든가 외환거래법 위반, 이런 문제들이 지속적으로 제기되면서 내년도 상장에 먹구름을 들여온 건 맞습니다.
크래프톤은 신중히 접근할 필요가 있는 주식이다. 다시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 한 주 만에 15만 원이 폭등했습니다. 80만 원대 있던 주식이 어제 95만 원, 96만 원, 97만 원까지 거래됐다는 것은 현대 MN소프트의 합병 이후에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가 급격히 변하고 있고 정의선 부자가 가장 많이 들고 있는 비상장회사 현대엔지니어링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이 회사의 상장 또는 합병, 현대엔지니어링의 최대 주주는 현대건설입니다. 상장되어 있는 현대건설과 합병을 할 것인가, 직상장을 할 것인가, 조만간에 결판이 날 것이고 조만간에 방향이 정해진다면 지금 가격보다 더 많은 상승을 보일 주식이 바로 현대엔지니어링입니다. 필자는 이 주식을 1년 내내 추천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추천 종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삼성 메디슨 안타깝습니다. 8,000원까지 올라가다 다시 7,000원으로 밀렸습니다. 상장 여부의 불투명성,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내에 있던 의료 사업 부분이 독자적으로 나왔다가 얼마 전에 다시 또 가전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업 부분을 별도로 떼어내서 독자로 걸었을 때는 메디슨과 합병 후 상장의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기대감들이 점점점 멀어지면서 15년, 17년, 때로는 10년 장기적인 투자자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내에 있는 의료기계 사업부분을 100%의 지분을 갖고 물적분할을 하고 그 회사에 삼성 메디슨을 붙여서 그 회사를 상장시키는 방안을 제안해 드립니다. 삼성전자 내에서 지금 의료기계 사업을 신수종 사업으로 선정한 지 10년이 됐습니다. 요 근래 들어와서 두 개만 남기고 모든 걸 정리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삼성 메디슨을 남겼죠. 이런 사례에서 새로운 의료기계 사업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삼성 메디슨을 삼성전자에 묶어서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 의료기계 사업부분을 분리독립해서 물적분할을 하셔도 좋습니다. 물적분할을 해서 그곳에 메디슨을 붙여서 그 회사를 상장시키는 방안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아산 개인적으로 상당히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액면가 5,000원짜리가 지금 16,000원, 그래도 한 500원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남북관계의 가장 큰 수혜자가 바로 현대아산입니다. KOTC 시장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축하는 마음으로 한 주가 됐건 10주가 됐건 지속적으로 매입하는 종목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뱅크 85,000원에서 83,000원, 한 1,000원 정도 밀렸습니다. 그러나 이 가격으로 실제 매수자는 없습니다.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고요. 카카오뱅크는 좀 더 밀린 상태에서 편입해도 된다. 얼마 전에 1조 가까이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때 단가가 2만원대 단가란 거 아시죠? 그런 단가인데 지금 상태에 8만원, 9만원대 너무 높습니다. 현재 은행의 유보금으로 봤을 때 더 많은 돈을 증자를 해야 됩니다. 또다시 주식수는 늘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는 지금 사는 것보다는 좀 더 지켜보고 있다가 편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드디어 액분을 했습니다. 액분 후에 1월 초부터 본격적으로 거래가 되겠죠. 백신 관련주로서 분명히 움직임이 심상치 않게 진행될 거니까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대엠엔소프트 한 주간 가장 많이 떨어진 종목이 됐습니다. 30% 가까이가 날아갔습니다. 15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식이 10만 원에 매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장외 주식입니다. 현대 MN소프트가 상장되어 있는 현대 오토에버와 합병을 이루면서 회사의 가치를 3,600억 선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개인적으로 1조를 가도 아깝지 않는 회사를 이런 식으로 헐값에 현대 오토에버와 합병을 한다는 것은 바로 주주들의 반감을 살 수가 있죠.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을 했고 주식이 일주일 사이에 마이너스 5만 원이 됐습니다. 정말로 가슴 아픈 주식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기간은 남아있어서 합병까지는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태에서는 절대 편입할 종목은 아닐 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크로스 76,000원, 73,000원 변동 없이 74,000원을 버티고 있고요. 솔젠트 경영권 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유상증자 결정이 또다시 법원의 판단에 맡겨졌고 주식이 14,000원까지 밀렸습니다. 이 14,000원에도 매수가 실종된 상태에 있다. 어서 빨리 이 경영권 분쟁이 종결되기 바라겠습니다. N3N 8,300원까지 치고 갔다가 다시 1,000원을 내줬습니다. 이렇게 기복이 심한 종목이 되고 있습니다. N3N이. 개인적으로 N3N 좋은 주식이라고 추천을 했고 추천에도 지혜하기도 하였습니다. N3N의 주가가 이게 붙임성이 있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N3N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뷰노 AI 회사죠. 20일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021년도에 가장 관심 있는 분야가 AI 아니겠습니까? 그에 부합되면서 일정 부분 상승 탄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루엠입니다. 전체 솔루엠을 간단히 언급했는데 나쁜 회사라서 언급한 게 아니라 솔루엠의 증권신고서 제출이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제출했습니다. 오늘자 기사에 솔루엠 증권신고서를 제출함과 동시에 가격이 3만원을 바로 탈환했습니다. 1,500원 가까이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31,000원, 32,000원까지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런 주식들은 승인이 난 이후에 너무 오랜 시간을 장기적으로 증권신고서를 제출하지 않고 대기하였기 때문에 무수한 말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공식시키는 증권신고서 제출은 주가의 상승으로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앞서 설명한 시세표 중에서 개인적으로 이 삼성 메디슨이 마음에 걸립니다. 이 삼성 메디슨이 상장이 답이다, 이런 글들을 브런치에 한번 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들어가 보시면 브런치가 있습니다. 그 브런치에 글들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 필자의 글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글을 시간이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2022년을 마무리합니다. 마무리하면서 가장 그래도 관심이 있었고 좋아했던 종목이 있습니다. 뭐 상장된 주식을 다 포함해서라도 가장 많은 상승을 이끈 것이 몇 프로나 올랐을까?
액아이센스가 924.5%가 폭등을 했습니다. 오킨스전자가 518%, 여러분 앞서 말한 박셀바이오가 또다시 올라갔죠. 400%가 넘어갔네요. 이런 종목들, 바로 주식이라는 것이 이렇게 무섭게 폭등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퇴출되는 회사도 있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가장 핫하게 사랑받고 있는 증권플러스. 이 증권플러스가 매주 매달 인기 키워드를 발표합니다. 2021년에도 게임 회사의 주식은 폭발할 거라고 보고 있고 상승이 가장 큰 종목의 하나라고 보겠습니다. 증권플러스가 발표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게임 회사 7개만 나열해 봤는데요. 1위가 온페이스 게임즈입니다. 이 크래프톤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게시글이 많습니다. 근데 온페이스 게임즈가 과연 어떤 회사인가 궁금합니다. 그런데 가격은 왜 이렇게 2,000원뿐이 안 될까? 이 온페이스 게임즈는 올 7월 달에 레드닥이죠. 중국명은 방성적격입니다. 이 방성적격이라는 이름으로 론칭을 시작했습니다. 론칭한 회사들이 거의 10개가 넘습니다. 이 대표적인 게 텐센트, 360 이런 회사들이 이 회사의 마켓을 맡고 있습니다. 현재 다운로드 수가 1300만까지는 공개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내부적 문제로 인해서 현재는 다운로드 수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소문에 의하면 3천만 명이 넘었다. 여러 가지 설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의 내부적 문제가 아니라 중국의 외부적 문제로 인해서 주가가 밀렸다는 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방선적격의 과금 정책입니다. 12월 24일 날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과금이겠죠. 아마 24일이 지나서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온페이스 게임즈가 갖고 있는 게임성, 스마일게이트 기획자들에 의해서 탄생된 게임입니다. 상당히 정통 FPS 게임입니다. 중국이 지금 요즘 가장 인기 있는 게 정통 FPS 게임입니다. 그 시장에 맞게 나온 게임입니다. 7월 달에 오픈하고 지속적으로 관심을 보이면서 가장 큰 문제는 게임의 흥행성은 알아주겠다. 그러나 온페이스 게임즈가 시장에서 사랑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왜 그럴까요? 정말로 많은 주주들을 확보하고 있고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는 회사가 회사의 투명성이겠죠. 우리가 투명성을 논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상장 회사가 공시 제도도 없고 재무구조를 발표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러나 통상적으로 게임 회사들은 잘 되는 게임에 대한 실적 발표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시킵니다. 이것이 바로 주가하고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거겠죠. 그러나 아직 이 회사의 실적은 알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판권에 대한 부분도 정확히 명시되어 있지 않죠. 가장 큰 원인은 이 공격적인 마케팅이 좀 더디다. 온페이스 게임즈가 이 정도의 중국의 성과를 내고 있다면 과감한 마케팅 정책으로 인해서 국내 유저들뿐만 아니라 국내 장외주식을 하는 사람들을 알릴 필요가 있겠죠. 그러나 아직 이런 것들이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 현재 2,000원의 주가를 보이고 있고, 앞으로 이 회사의 업데이트, 과금 정책의 형태 또는 새로운 게임들이 런칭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래도 중국 시장에서 국내 게임이 이 정도로 사랑을 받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그래서 눈여겨볼 필요는 있다. 그런 재무적 문제의 투명성, 회사의 여러 문제들이 종합적으로 해결됐을 때 관심 있는 종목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2위가 크래프톤이네. 역시 크래프톤은 어디 가나 사랑을 받는 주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팡스카이도 있고 비아커도 마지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2020년 장외 10대 뉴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공모주 열풍입니다. SK바이오팜 시작의 문을 열었죠. 연속 3일 상한가. 이것이 바로 개인들에게 이 장외 주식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진 카카오게임즈, 그 다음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어떻게 보면 시장을 리드하는 대형주들이 공모주 시장에 등장하면서 개인들이 공모주 시장 이전인 장외주식 시장도 있었구나 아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년을 정산했을 때 현재까지 신규 상장사가 한 65개사입니다. 65개사 중에서 49개사가 평균 수익률이 75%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공모 규모로만 봐도 전년 대비해서 2배 성장을 하였고 총 공모 금액은 4조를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공모주 중에서도 가장 많이 이익을 낸 공모주는 SK바이오팜 아닙니다. 카카오게임즈도 아닙니다. 바로 박셀바이오, 간암치료제 이상에 돌입한 박셀바이오가 현재 공모가 대비 309%가 상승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얼마 전에 방송을 했었죠. 포인트 모바일 오늘까지 371% 넘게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올해 공모시장의 최대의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SK바이오팜이라든가 카카오게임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시초가 대비해서 가장 많이 밀린 종목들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공모주 시장에 사지 못한 사람들이 상장된 후 시초가가 꺾이는 시점에 들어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 이 공모주 시장을 흥행을 이끌었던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가슴 아픈 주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된 후 주식이 떨어졌을 때 들어가는 것은 리스크가 크다는 것을 보여준 사람입니다. 그리고 공모주에 대한 제도가 개편됐죠. 기존에 20% 배정 물량이 10% 더 증가된 30% 배정 물량이 늘었습니다. 이것도 또 개인들의 노력에 의해서 쟁취된 결과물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 KOTC 연간 거래대금 1조를 돌파했습니다. 이 뜻은 거래소 코스닥, 그 다음에 장외주식이 새로운 투자로서 자리를 잡았다. 그만큼 장외주식이 여러분들에게 사랑받는 주식으로서 일반 개인들도 이제 쉽게 접할 수 있는 주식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19 관련주, 아직까지도 코로나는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 초에 시작해서 1년 넘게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19 관련주로서 언택트 관련주들이 많이 쪘죠. 특히 비상장에 있는 진단키트, 솔젠트의 상승이 눈에 띈 한 해였습니다. 1,000원짜리 주식했습니다. 2020년 1월달, 2월달 이 1,000원짜리 주식이 현재가 16,000원에 자리를 잡고 있고 요즘 밀렸죠. 14,000원까지 밀려와 있는데요. 올해 최고가 2만원을 넘어간 주식이 되었습니다. 바로 진단키트 시장이 살아난 것이죠. 이 코로나19 사태는 이 장외 주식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네 번째로 빼놓을 수가 없죠. 크래프톤의 돌풍. 이 크래프톤을 처음 접한 장애 개인들이 많습니다. 이 크래프톤이 올 초에 25만원, 30만원대 출발해서 현재가 160만원에 안착해 있습니다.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크래프톤 때문에 이 장외 주식을 시작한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정말 이 크래프톤이 잘 가기 바라는 마음입니다. 다섯 번째로 대형 증권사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 시장에 진출했다. 앞서 말한 대로 KOTC 연간 거래량 1조를 돌파했습니다. 일반 증권사에서도 이 장외주식은 변방의 주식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이 직접 노리는 주식이 되었고 그들이 스스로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삼성증권과 두나무가 연대한 증권플러스, 상당히 장외주식 거래 플랫폼 시장의 강자로 등극했습니다. 여섯 번째로 현대자동차그룹 장애 관련주 합병 소식의 들썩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얼마 전 현대 MN소프트가 합병을 발표했습니다. 현대 오토에버, 현대 오토넷 이 세 사가 현대차 IT 3사가 합병을 했죠. 드디어 현대자동차그룹의 후계구도 재편에서 이루어지는 신호탄입니다. 이에 따라서 현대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각광을 받을 것이고 가장 크게 수혜를 입을 종목은 바로 현대 엔지니어링입니다. 이 주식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 상장이 발표되면 그때 다 개인들은 알 것입니다. 그러나 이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이 현대 엔지니어링 주식을 한 주, 두 주, 10주 저축하는 마음으로 구입해서 2021년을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곱 번째, 장애 유니콘 기업들 속속 상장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유니콘에 등장했죠. 유니콘 기업에 등극한 쏘카도 내년 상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비바 리퍼블리카 또는 야놀자, 무신사 이런 기업들도 속속 상장의 문을 두드리고 있고 크래프톤도 이미 상장을 하기 위해선 주관사를 선정한 상태입니다. 여덟 번째는 카카오그룹 노란 딱지죠. 이 카카오그룹이 우리나라의 생활문화를 바꿨습니다. 카카오 택시, 이제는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카카오 택시를 부르죠. 이런 식의 문화가 하나씩 바뀌고 있습니다. 이 카카오 그룹이 107개 가까이가 아직 상장되지 않았답니다. 올해도 카카오 열풍이었는데 내년에는 더 큰 카카오 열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지, 카카오페이, 카카오 모빌리티, 카카오엠, 또 카카오키즈 이런 회사들이 내년에 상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카카오 열풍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로 꿈을 먹는 바이오 주식, 공모주 시장의 최대 수혜를 입었다.
올해 공모주 종목 중 가장 상승한 종목 10개를 추려보았습니다. 이 중에서 7개가 바이오 주식이었습니다. 그만큼 현재적 가치보다 미래적 가치가 있는 바이오 주식의 공모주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였기 때문에 아마 2021년에도 이 바이오 주식에 대한 열풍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외 주식의 새로운 리더로 등극한 개인들입니다. 어차피 개인들이 중심이었던 시장이었는데 바로 10대와 20대, 30대가 이 장외 주식에 입문하였다는 것이죠. 그동안 40대, 50대, 60대가 집중적으로 장외 주식을 했다면 2020년도에는 바톤 터치를 했습니다. 바로 10대와 20대, 30대가 이 시장의 주축을 이루면서 새로운 주식에 대한 열망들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한 무신사라든가 야놀자, 비바리퍼블리카 이런 주식들은 실은 우리 40대 이상들은 알기 어려운 회사들입니다. 20대와 30대가 이 시장의 주력을 이루면서 이런 주식들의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시장의 형태가 다양해지고 점점 고도화되고 있고 주식에 들어온 개인들이 점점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2020년에 가장 큰 발전을 이룬 장외 주식의 좋은 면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2021년에서 가장 전망 있는 사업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전 개인적으로 무인자동차와 전기자동차, 그 다음에 AI, 그 다음에 2차 전지, 마지막으로 바이오 회사를 뽑았습니다. 이런 종목들 중심으로 2021년에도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눈높이에서 알찬 정보를 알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